오! 오! 오!
치치, 어제 폭주했지?
이방원. 연산군. 연산지치.
어제 폭주했지 너? <laughs> 폭주의
왜 그래 치치 너? 어? <laughs> 눈 봐. 흔들리는 눈동.
치치! 치치!
꽈배기 어떤
어이 진짜 맛없더라.
어디께? 시장께?
어.
거기 그 맛있더나.
어.
키나가 이제 이것도 잘 먹네.
어? 잘 먹네 그러고 보니까.
그걸 안 줘서 그런가. 에이 맛있다. 진짜 잘 먹는다, 맞지?
응.
맛있나? 치카추루. 기도? 왜? 따뜻하잖아.
<laughs>
꼬마! 귀요미. 귀요미.
얘 진짜 얼굴까지 다 덮어도 절대 안 나온디. 덮어주면 좋아한디.
덮어주는 걸 좋아하나 봐.
어.
이렇게. 껍스마를.
안 나온디.
걸걸걸.
지가 스스로 덮을 수는 없으니까 덮어주기 바라고 있어.
라꾸! 라꾸! 좋아? 나한테도 관심을 달라고? 아, 하지마. 라꾸 괴롭히지 마. 라꾸, 라꾸, 라꾸.
됐지? 잡혔지? 둘, 하나, 둘, 하나.
되게 잘하네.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절대 안 나와.
너무 무서워.
절대 안 나온디.
엄마 들고 가야 돼. 다른 걸로 덮어줄게. 좋아 이거? 이걸로 해줄게. 이걸로. 이걸로 해줄게. 쭈쭈비 하고 있어.
아, 줍줍이 하고 있어 지금? 살짝 걷어봐.
쭈쭈비 시전 중. 응? 네가
줍줍 시작했다.
공격. 야, 하지마. 하지 말래. 덮으래.
또 왔어. 절대 안 나와. <laughs> 하지 말래. 치치야 하지 말래.
<laughs> 싸워.
키나 많이 맞았지?
못 봤어.
어? 세게 때렸는데?
<laughs> 퍽 소리 나.
그러니까.
아, 발톱 안 세웠어.
키나 스트레스 받지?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다.
이거 진짜 완전 노가시네.